안녕? 어?
코지랜드의 보물찾기.
이 약당아, 개삿거라. 나는 악명 높은 애꾸는 해적선장 크로우다. 네 보물을 몽땅 내놔라.
와하!
뭐야?
하! 보물은 절대로 못 내놓는다.
물론 당연히 못 내놓겠지. 왜냐하면 보물이 하나도 없으니까. 이건 재미없어. 진짜 보물을 찾으러 갔으면 좋겠어.
우와, 우와, 그럼 좋겠다.
어? 어? 내가 필요한 순간이로군. <laughs> 안녕 얘들아.
디보 안녕.
소원이 있는 것 같던데.
아, 크로한테는 소원이 있어. 숨겨진 보물을 찾아서 모험을 떠나고 싶어. 진짜 해적처럼 말이야.
그게 소원이면 주문을 외우면 되겠네.
디딩 디보디보딩.
버딩
안녕 안녕, 내 이름은 디보. 선물을 받고 싶을 땐 이렇게 주문을 외워봐. 디딩보딩 디보디보딩. 난 선물공룡 디보 주문을 들으면 선물을 주지. 그건 정말 신나는 일. 안녕 안녕, 내 이름은 디보. 선물을 받고 싶을 땐 이렇게 주문을 외워봐. 디딩보딩 디보디보딩.
헤이 얘들아, 선물을 원할 땐 이렇게 말해.
디딩
보딩 디보디보딩.
원하는 게 뭐야? 나한테 말해봐.
해적의 보물을 찾아 모험을 떠나는가.
디딩보딩 디보디보딩. 선물을 받고 싶을 땐 이렇게 주문을 외워봐. 디딩보딩 디보디보딩.
들었어? 내 지퍼가 흔들리는 소리, 선물이 만들어지는 소리야. 자, 여기 있어.
우와, 고마워 디보. 어? 우와.
우와.
어? 우와, 이건 보물 지도잖아.
그게 다가 아니야.
어?
아무것도 없는데.
어?
어? 우와, 해적선이다.
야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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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디보, 해적선이 하늘을 날아.
<laughs> 당연하지. 하늘을 나는 해적선이거든. 자, 숨겨진 보물을 찾아서 출발!
출발! 그러는 애꾸는 해적 선장님이시다. 어서 가자. 닻을 올려라.
예, 선장님. 고마워, 애니.
많이 먹어. 왜 그래, 버니?
해적이다!
어떡해?
안녕, 우리 크로하고 엘로야.
이건 하늘을 나는 해적선이야.
우리 숨겨진 보물을 찾고 있어.
보물찾기 너무너무 재밌겠다.
그럼 너희도 배 타도록. 이 보물 지도에 세 발자국 가라고 써 있는데.
세 발자국.
엘로.
응?
이봐, 엘로 선원. 선장은 크로야. 이제 크로가 이쪽으로 5발자국 갈 거야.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엘로, 괜찮니?
내가 찾았어.
우와, 해적의 보물을 찾았구나. 그 마랑 보석 목걸이도 찾았어?
아니, 내 요요 찾았어.
요요는 보물이 아니잖아.
나한텐 보물이야. 잃어버려서 얼마나 찾았는데.
으쌰, 걱정 마. 지도에 아직 보물 표시가 많아. <laughs> 그러니까 보물도 아직 많다고.
예. 아하, 여기서 네잎클로버를 찾아야 해. 우후!
어?
어서 보물을 찾아보자.
어? 꼭 네잎클로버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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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보물을 떴어!
어디? 보물이 어디 있는데?
여기 이건 내가 제일 아끼는 과자틀이야. 전에 여기로 소풍 나왔을 때 잃어버렸었거든.
응?
이야, 나는 요요를 찾았고 애니는 제일 아끼는 네잎클로버 과자들을 찾았고. <laughs> 다음엔 뭘 찾게 될까?
뭐 보물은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 자, 어서 다른 보물을 찾으러 가자.
예!
예! <laughs> 예!
응? 이쪽으로 가면 우리 집인데?
거기에도 보물이 숨겨져 있거든. 이것 봐.
나와라, 보물아! 보물아, 어딨니?
네? 여기 보니까 깡충띠래.
깡총 뛰는 건 내 특기지. 자, 그럼 깡총 뛰어볼까? 깡총! 깡총! 아, 보물아, 못 찾겠다. 어딨니? 아니, 얼마나 더 뛰어야 되는 거야? 깡총!
에이, 아.
응? 아, 찾았다! 나의 소중한 보물! 사랑스럽고 귀엽고 예쁜 분홍색 크레용.
정말로 그게 보물인 거 확실해? 더 찾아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맞아. 이게 보물 맞다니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분홍색 크레용이거든.
응?
이게 있어야 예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 나처럼 예쁜 그림.
아, 그러는 아직 보물을 찾지 못했다고 생각해.
그럼 우리 계속 찾아보자. 어딘가에 네가 원하는 보물이 있을 거야.
예. 응? 제일 높은 구름 위? 이럴 때 잃어버린 내 망원경이 있었으면 잘 보였을 텐데. 어쨌든 가보자. 제일 높은 구름을 향해 출발!
네, 선장님.
어디지?
어?
해적의 보물은 어디 있지?
아, 그럼 조심해.
어? 어디야? 해적의 보물이 어디 있냐고? 어디야? 어디 있냐니까? 아이, 분명히 여기가 맞는데. 응? 응? 우와, 우와, 야호! 크로가 찾았다. 크로가 보물 상자를 찾았어. 어휴.
와, 그렇게 원하던 해적의 보물을 드디어 찾았구나.
우와, 뭐가 들었을까? 열어봐, 열어봐!
응? 응? 우와, 이건 이 세상 어떤 보물보다 소중하게 여겼던 내 망원경이야.
하지만 네가 찾던 건 해적의 보물 아니었어?
아니야, 엘로. 크로는 이제 알아. 우리가 좋아하고 아끼는 물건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보물이라는 걸. 크로는 망원경이 너무너무 좋아. <laughs>
자, 그럼 다음 보물을 찾으러 가볼까?
좋았어. 자, 다음 보물을 향하여 다 함께 출발!
예, 선장님!
예! <laughs>
와!